안녕하세요. 10분 주식입니다. 4월 22일 조정 후 상승할 종목 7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첫 번째 종목은 한국가스공사입니다. 한국가스공사 최근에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고점 대비 조정 많이 받았고 이제는 정말 횡보의 구간에서 이평선 모여있는 구간 돌파의 시도가 나오기 직전까지 지금 올라와 있는 게 아닌가. 요 39,400원 거의 4만원대를 돌파하는 순간이 강한 상승으로 이어질 수 있는 열린 공간을 올라갈 수 있는 힘이 나오는 공간이다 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 이런 수급의 흐름 꾸준히 들어오고 있는 이런 형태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 기대할 수 있는 부분, 요 4만원대 돌파 흐름, 그리고 아래 구간에 이평선 라인 5일선, 121선, 21선, 61선 모여있는 구간이 지지로서 이제는 무너지지 않고 정배열의 형태를 만들면서 상승할 수 있는지 이런 포인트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CJ ENM입니다. CJ ENM도 마찬가지 고점 대비 조정 많이 받았고 최바닥권 라인까지 빠진 상태에서 거래량 한번 터지고 그리고 다시 한번 횡보하는 모습 보이고 있다. 거의 최바닥권에서의 횡보가 나오고 있고, 그리고 이평선 라인 때 길게 횡보하다 보니까 다시 이평선 4개가 모여있는 그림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이제는 힘의 응축에 의한 상승이 나올 가능성 생각해 볼 수 있는 부분이 있고, 추가 상승했을 때 요 수평 저항 가격 그리고 121선 고려했을 때 대략 59,000원대 이런 가격대 넘겼을 때 이제는 정말 충분한 조정 이후에 상승할 수 있는 그림도 만들어내지 않을까, 이런 흐름이 있으니까 추가적인 상승 지금 위치에서 나올 수 있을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인스피언입니다. 이건 어제도 말씀드렸죠. 상장하고 나서부터 조정 많이 받았고 거래량 터지면서도 횡보하는 모습 보였다가 시장이 크게 하락할 때 크게 요 지지 라인 때 대략 7,000원을 이탈하는 모습 보였지만 다시 한번 빠르게 회복하는 모습 보였고, 그리고 그 과정에서 역시나 장대 양봉과 거래량을 만들어내는 모습, 지금 단기적으로 4거래일 연속 하락하는 모습 보이고 있지만 거래량 없는 상태에서 빠졌기 때문에 이런 구간들 충분히 매집으로 작용할 수 있는 부분이다. 눌림 이후에 이제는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이런 포인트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121선 생긴 지 얼마 안 됐는데 바로 61선, 121선 올라오는 21선 요런 이평선 지지 라인대들 받아내면서 거래량 없이 빠진 상태에서 다시 한번 거래량 실리면서 상승하는 그 구간을 만들어낼 수 있는지 그 부분을 조금 기다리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TSI입니다. TSI도 마찬가지죠. 고점 대비 조정 많이 받았고 바닥권에서 거래량 터진 상태, 지금은 가격과 기간 조정 같이 받는 상태다. 하지만 이평선 라인 때 역시나 모여있는 구간에서 거래량 터지고 힘이 모이고 다시 한번 상승의 흐름으로 이어질 수 있는지 이 부분을 조금 더 기다려봐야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저점이 점점 높아지는 요 추세선도 최근에 지켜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가격 기간 조정 이후에 상승의 흐름 나올 수 있는지, 추가 상승했을 때 241선 6,400원대 넘어가면서 요 장대 양봉 거래량 다시 터지는 흐름이 나올 수 있을지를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카카오입니다. 카카오 요것도 지금 사실 쉽지는 않아 보입니다. 고점 대비는 역시나 조정은 길게 받은 상태고 중간중간에 거래량 그리고 수급들도 조금씩 들어왔던 모습들이 분명 있고 힘의 응축이 완벽하게 삼각수렴의 형태를 만든 상태에서 이루어지고 있다. 그러다 보니까 길게 크게는 결국에는 횡보한 모습이고 이 횡보를 했을 때 이평선 5개가 다시 한번 모여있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추가적인 상승이 나왔을 때 가장 이평선 라인 중에 상단에 있는 가격이 41,000원 61선 있습니다. 이평선 모여있는 구간 돌파됐을 때 진짜 비로소야 강한 상승의 흐름으로 이어지지 않을까, 이런 부분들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추가 상승 시 41,000원대 돌파될 수 있는지와 조정 나왔을 때 그래도 이제는 요 37,000원 최근에 저점 찍었던 구간 무너지지 않는 게 중요해 보이니까 37,000원 지지 돌파했을 때는 41,000원대 돌파할 수 있을지 요런 저항과 지지 포인트 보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세코닉스입니다. 세코닉스도 계속 말씀드립니다. 지금 앞서 봤던 차트들이 다 비슷한 차트를 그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충분히 조정받은 상태에서 최바닥권에서 거래량이 들어왔던 이런 흔적들, 세력의 매집이라면 충분한 조정 이후에 다시 한번 상승할 것이다. 지금 가격은 다시 한번 거의 최저점에 가까운 가격대까지 눌린 상태에서의 상승이 일어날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최저점 구간, 쉽사리 매수하기 힘든 공포의 구간에서 최바닥권에서의 반등, 앞에 거래량이 매집이라면 충분히 그 상승도 이루어질 수 있지 않을까, 이런 관점에서 한번 요 지지 가격대 요 4,000원대 크게 이탈하지 않은 선에서 추가적인 상승 나올 수 있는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알멕입니다. 알멕도 차트 비슷합니다. 고점 대비 조정 많이 받았고 거의 최바닥권 라인대에서 거래량 터졌던 모습, 세력 매집이라면 다시 한번 최바닥권 저점 지지로부터 상승할 가능성 조금 더 기대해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일단은 최하단 구간에서 거래량 터졌던 흔적이 있기 때문에 지금 위치에서 반등할 수 있는지 이런 포인트들 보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요렇게 제가 준비한 종목 7개 말씀드렸고, 그리고 제가 이전에 말씀드렸던 종목 중에 또 좋은 상승 있었던 거 빠르게 말씀드리면, 일단 요거 어제 말씀드렸죠. SK이터닉스 고점 대비 조정 많이 받았고, 하지만 바닥권에서 거래량과 수급 들어왔던 모습, 충분한 조정 이후에 이평선이 모이는 구간이다. 다시 한번 힘의 응축에 의한 상승이 나올 수 있다. 이런 말씀 드렸고, 요 보시면 고점이 점점 낮아지는 요 추세선과 241선 전고점 요 매물대 있는 구간 돌파가 중요하다라는 말씀 드렸는데 그 그림을 오늘 정확히 만들어냈습니다. 오늘 17% 급등하면서 완벽한 장대 양봉과 거래량 수급 들어왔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 흐름 이어질 수 있는 부분 더 나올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분명 또 실적이 좋은 종목이기 때문에 이런 힘이 많이 응축된 상태에서의 상승의 흐름 잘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에코아이 요것도 정말 제가 많이 말씀드렸죠. 거래량 터진 상태 탄소 포집의 대장주다라는 말씀드렸는데 충분한 조정이 있을 때 이렇게 옆으로 횡보하는 모습 나올 때 계속해서 많이 말씀드렸던 부분이 있죠. 요 18,000원대, 19,000원대에서 어느덧 지금 강한 상승 흐름으로 이어지면서 오늘 또 17% 상승, 오늘 장중에는 31,000원대까지 급등해주는 굉장히 좋은 모습이 나왔습니다. 거래량, 수급, 장대 양봉, 어느 것 빠진 것 없이 강한 상승을 보여줬고, 추가 상승했을 때 다시 다음 저항 가격 35,000원대까지 추가적인 상승 이어질 수 있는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리가켐바이오입니다. 리가켐바이오도 최근 바이오 관련주 중 대장주 역할을 하고 있고 여전히 최고점 라인대에서 조정받는 듯 했으나 떨어질 때도 수급이 들어오는 모습이 있다라는 말씀 드렸는데 결국에는 다시 한번 반등해주는 모습 나오고 있네요. 오늘 61선, 121선 다시 한번 양봉으로서 살짝 돌파하는 흐름을 보여줬는데 추가적인 상승 나올 수 있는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에이비엘바이오 정말 말해 뭐해죠. 역시 바이오 관련 대장주로서 가장 강하게 치고 올라가고 있다. 오늘 또 5.8% 상승. 강스템바이오텍 최근에 조정 이후에 상승할 수 있다 많이 말씀드렸는데 어느덧 점차적으로 상승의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역시나 이평선 5개가 모인 구간에서 완벽하게 상승의 흐름과 수급의 흐름이 들어오고 있고 점점 이평선 라인대들이 정배열의 형태를 만들고 있다. 이런 부분들 주의 깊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앞구간에서 역시나 장대 양봉 거래량 터졌던 이런 흔적들과 수급이 좋았던 이런 흐름들 같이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LIG넥스원. 이것도 정말 말해 뭐해죠. 방산 관련주 대장주로서 다시 한번 신고가의 영역까지 올라와주는 모습. 오늘 또 7% 상승, 넵튠 계속해서 올라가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네요. 오늘 또 2.7% 상승하면서 지금 거의 뭐 52주 신고가 갱신해내는 굉장히 좋은 모습과 거래량 수급 아름답게 들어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통신 관련주들 흐름 또 최근에 좋다라는 말씀 드렸는데 SK텔레콤도 이평선 모인 구간 돌파 이후에 꾸준한 상승과 수급이 들어와주는 모습, LG유플러스도 마찬가지 이평선 모인 구간 돌파 이후에 장대 양봉 5일선 따라서 올라가는 그림과 수급이 좋은 모습을 보여주면서 좋은 상승 흐름 이어가고 있다는 거 체크해 볼 수 있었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